로보 리콜!
돌아오셨군요. 그럼 보고서를 작성하시죠.
안녕 안녕. 아, 이번에는 로보 리콜이라는 게임에서 총을 쓰지 않고 모가지만 뜯어내는 그런 플레이를 해볼 거예요. 아, 봅시다.
전투가 발생했어요. 지역을 지켜야 놈들에게 반격할 때가 왔습니다. 리콜 좀 해볼까요? 성공적인 리콜 임무가 되기를. 당신은 로보레디의 귀중한 자산입니다. 로보레디 분석팀이 불량 로봇 검사를 원합니다. 불량 로봇을 회수해주세요.
셋, 둘, 하나, 시작!
에이,
인정사정 없군요.
이런. 아, 이게 다 핸들 때문이. 손님이 치명적 오류.
산산조각 났군요.
말로 하면 안 될 거야. 바라다 니토.
오야.
야, 이제부터 시작이었는데. 고개 아우.
어우, 조그만 애들은 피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딱 던, 던져야지.
저 멀리 날아가라.
안녕 친구들.
비승에서 웃으며 봉사합니다.
잘렸습니다.
어, 야야야야. 어딨어?
또야? 나리 나리 개다리 입에 따다.
어디, 어디서 쏘는 거죠? 알 수가 없네. 오우야, 막혔는데?
찾았어요, 손님.
어차피 쓸모 없었을 거예요.
고객사 봉사하겠습니다.
어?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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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괜찮네요. 얘네는 땅에 던져도. 한 방에 튀네요.
에이전트 삼십사, 이 지역 가서 폭주 로봇을 최대한 많이 리콜해오라는 로보레디의 지시입니다.
싫습니다.
셋, 둘, 하나, 시작!
이런
에이전트 삼십삼은 상대가 안 되겠네요.
예이.
어우야.
찾았어요. 로봇 천국이
찢어버렸나요?
뭐 어딘지 보이질 않아요.
야!
구십 초 남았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에이전트.
손님 말 거짓입니다.
다른 에이아이한테 자랑해야겠어요.
근접 모드 생존의 전력 낮음. 화살 로봇 천국으로. 뭐야, 나 정말 이걸로 끝인가?
끔찍해라.
육십 초 남았습니다.
Yes!
육십 초나 남았어. 아직도.
손님 들어오세요.
어차피 쓸모 없었을 거예요.
아이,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하지 마 승진하는 건가?
찢어버렸네요.
야!
에이전트 삼십 초 남았어요. 이대로만 하면 이길 거예요.
책임자는 불
제가 다 자랑스럽네요.
치명적 오류. 고객 손님 싸우자 잡혔어요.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면 머리를 뜯기에 충분한 시간이죠.
오, 사,
아, 왜 안 잡히죠? 어?
이, 일.
말로 하면
어딜?
로봇을 충분히 리콜했습니다.
어, 어디, 어딜 가시려고?
멋져요.
아우!
어딜 가시려고?
손님 오세요. 영업시간 종료. 이런 감사하겠습니다.
내 목숨도 종료.
다음 장소로 이동하세요. 저 로봇이 산탄총을 갖고 있어요.
손님 말씀.
네, 머리 뜯기.
인정사정 없군요.
네, 머리 원심 분리.
와, 로봇 천국이 봐야 예의가 없어.
어이구, 안 뛰어도 됩니다. 내가 갑니다.
찾아가는 서비스 준비.
어우야.
화해 로봇 천국으로.
나이스.
고객 서비스 로봇까지 꺼집니다.
아, 십육 배예요. 점수 벌써.
나리 나리
잘렸습니다.
이런 구독 감사합니다.
네, 은근히 머리 뜯기가 점수 모으기가 좋아요.
또야?
다음 장소로 이동하세요.
왜냐면은 죽으면은 이제 부품이 그 시체 밑으로 떨어지는데 머리를 뜯으려면 가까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로보레디의 분석팀이 작동 중인 로봇을 최대한 많이 획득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셋, 둘, 하나, 시작!
잡혔어요.
획득한 아이템을 이 소용돌이 안에 넣으세요.
오야.
너무 뜨거운 거 아니야?
이건 다 핸들.
아, 잘못 던졌죠? 죽이면 안 되는데 지금은.
비승인 서비스 탐지.
아, 뭐야. 총이 왜 튀어나와?
손님이 엎질했습니다.
여러분, 전 총을 쓴 게 아닙니다. 적어도 쏘진 않았어요.
구십 초 남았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에이전트.
손이 안 닿네요.
고객 서비스로 우선 봐주십시오.
아, 이거 참.
예, 좋은 말할 때다. 야마이.
어우, 야, 네.
아이, 좋다. 뭐냐, 넌?
뛰는 놈이 나는 에이전트 삼십사.
육십 초 남았습니다.
육십 초나 남았어요.
어, 정말 대단해요, 파트너.
어우, 야.
가까이 잡혔어요.
맞으면 큰일 나죠. 점수 깎이는데. 정확히는 배율이 깎여요. 아, 이런. 손이 안 닿아요, 지금.
화를 가라앉히.
목표 초과 달성자 에이전트 삼십사.
아, 자꾸 총 튀어나와요.
이런 저희가 곤란합니다.
짜증나게.
잡혔어요. 말로 하면 안 될까?
에이전트 삼십 초 남았어요. 이대로만 하면 이길 거예요.
하지 마세요.
기대를 뛰어넘는군요, 에이전트 삼십사.
어?
죽방 맞아라.
그런 적 없는데.
손님 말씀은 알겠습니다.
아, 렉 엄청나게 걸려요. 나 컴퓨터가 구린 탓입니다.
너무 잘해서 상을 두 번 줘야겠어요.
구리 컴퓨터로 브이알하고 영상까지 녹화하고 있어요. 얼마나 심각합니까?
십 초 남았습니다.
얼마나 불쌍합니까?
말로 하면 안 될까? 이건 다 핸들 때문이야.
오, 사, 삼, 이, 일.
고객 서비스, 비즈니스 서비스. 야마이.
아, 예.
모든 아이템 투입 완료.
마지막까지. 이렇게 뭔가 집어 던져 뭐 있어요?
대단한 성과로군요, 에이전트 삼십사.
뭐야?
사무실로 돌아오시죠.
뜨거워요.
순위 안 나오나요, 순위? 나오죠, 순위? 안 나오나?
삼천팔백삼 등이에요. 이 정도면 뭐
돌아오셨군요, 에이전트 삼십사.
이렇게, 이렇게 로봇들 모가지를 다 뜯어봤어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 바이바이.